안녕하세요. 이종태 행복티비입니다. 오늘은 남자의 인생은 갱년기에 뒤바뀐다 제일 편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저자는 뒤에 소개하고 이천이십 년 올해 출간된 책입니다. 어, 일 편에서는 남성 갱년기에 대한 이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세계 최고 남성의학 전문가가 알려주는 남성 갱년기 탈출 처방전입니다. 저자는요, 중동 왕족과 세계 부호들의 주치이면서 우리나라에도 대단히 유명한 클로드 쇼사르의 일인입니다. 아, 이분은 남성의학, 노화예방의학의 권위자이며 프랑스 사람입니다. 남성 갱년기는 사십 대부터 시작한답니다. 이 책에서 알려주는 내용은요, 첫째, 남성 호르몬이 무엇인가? 두 번째, 호르몬은 어떤 역할을 하는가? 세 번째, 호르몬이 줄어들 때의 대처와 처방은 무엇인가? 네 번째, 갱년기를 맞이하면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가? 다섯 번째, 인생 전환기를 반전의 기회를 삼는 방법은 무엇일까? 입니다. 우선 남성 갱년기 증상의 첫 번째, 정신적 영역은요, 우울감, 수동적인 태도, 인지기능 저하, 지적능력 저하, 공간 지각력 감퇴, 기분 변화, 피로와 성급함이 나타나고요. 원인 없는 불안, 초조한 정서장애, 무력감 등으로 나타납니다. 두 번째, 육체적인 영역은요. 첫째, 근력이 감소되고 골밀도가 감소되며 빈혈이 일어나고 내장 지방이 증가합니다. 체모, 머리털이 감소하면서 피부 변화가 노화되죠. 수면장애가 일어나고 인슐린 저항성이 증가해서 당뇨가 다발합니다. 성적 영역에서는요, 성욕이 감퇴되고 활력이 저하되면서 새벽에 발기력이 감소되는 현상이 나타납니다. 남성 호르몬 보충이 주는 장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갱년기의 대부분의 증상이 호전됩니다. 그래서 성기능 회복과 피로, 무력감, 우울증이 호전되면서 근력까지 증가할 수 있습니다. 남성 호르몬 보충이 주는 단점도 대단히 많습니다. 첫째, 잠복해 있던 전립선 질병이 악화될 수가 있고요. 간 독성이 우려되고 적혈구 증가증이 일어나면서 수면 방해 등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어, 전문의 철저한 사전검사와 엄격한 추적 관찰이 필요하다고 이야기합니다. 남성 갱년기 환자의 가장 많은 공통점은 세 가지가 있는데요. 첫째, 아무리 운동해도 근력이 늘어나지 않는다. 두 번째, 별것 아닌데 짜증을 낸다. 세 번째, 집중력이 예전만 못하다. 남성 갱년기는요, 성욕과 외모에 국한된 게 아닙니다. 건강 유지와 멋지게 늙어가는 핵심 요소가 남성 갱년기입니다. 가능한 한 오랜 젊음을 유지 비결은요, 사십 대부터 몸을 관리하는 것이다.
남성건강법 첫째, 좋은 식생활, 꾸준한 건강관리, 장내 세균 균형, 특히 호르몬요법이 중요하다. 갱년기 관리가 남자의 삶을 확 바꾼다. 이 책 제목이기도 하죠. 첫째, 활력과 성욕, 탄탄하고 생기 있는 몸을 되찾을 수 있고요. 두 번째, 심혈관계 질환과 당뇨, 암, 관절 등 노화 질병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늙지 않고 나이를 먹을 수가 있다. 거듭 말하지만 오늘날에는 모든 것이 관리가 가능합니다. 남성 노화 단계 테스트 총 열 문항입니다. 여러분들 보시면서 한 문항 일 점으로 채점해 보시기 바랍니다. 첫째, 최근 몇 년간 뱃살이 불었는가? 두 번째, 성욕과 발기력이 감소하는 추세인가? 세 번째, 저녁 식사 후에 곧바로 잠이 드는가? 네 번째, 이유 없이 자주 화를 내고 종종 슬픈 감정이 드는가? 다섯 번째, 지구력이 줄고 근육이 약해졌는가? 여섯 번째, 밤에 더 자주 소변을 보는가? 일곱 번째, 낮에 예전보다 활력이 줄어들었나? 여덟 번째, 지난 몇 해 동안 가슴이 커졌는가? 아홉 번째, 머리카락이 점점 많이 빠지는가? 열 번째, 잠깐씩 얼굴이 창백해지는 때가 있는가? 이렇게 열 문항입니다. 열 문항을 일 점씩 계산해서 삼 점 이하면 아직 갱년기가 아니다. 삼 점에서 오 점 사이는 갱년기 초기 증세다. 육 점 이상이면 갱년기가 확실하다. 따라서 남성 노화 단계 테스트 육 점 이상이라면요, 심혈관 검사를 받아라. 두 번째, 전립선 검사도 받고 식생활을 개선하고 호르몬 치료가 필요하다. 남성 갱년기. 자, 호르몬 분비 감소에 따른 증상이 어떤 게 있을까요? 첫째, 대표 증상은요, 성욕과 성기능이 감퇴합니다. 특히 이 문제는 방치하지 마라. 두 번째, 항아리 체형이 된다. 내장 지방 때문에 그렇다. 심혈관 당뇨에 위험합니다. 세 번째, 혈중 지방이 증가하게 됩니다. 고혈압에 위험하죠. 네 번째, 뼈, 골다공증에 노출되어 뼈가 약해 잘 다친다. 다섯 번째, 근육. 근육이 줄고 근력이 약해져 운동 의욕도 떨어진다. 여섯 번째, 혈액 적혈구 수가 감소해 피로감이 커진다. 아, 호르몬의 반란. 호르몬이 변화가 있으면 전립선이 첫째 비대진다. 오십 세 이후 대부분 남성은 전립선이 커집니다. 오줌이 자주 마려우면 전립선이 커졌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밤에 두 번 이상 소변을 보거나 줄기가 약해졌다면 병원에 가라. 두 번째, 기억력이 저하 현상이 나타납니다. 기억력 감퇴가 너무 잦지 않으면 걱정할 필요는 없다.
그래서 우울증, 인지능력 감소, 잦은 불안, 쉽게 화내고 결정장애, 불면, 잠이 안 오면은 대부분 성기능도 약해진답니다. 세 번째, 비만. 호르몬의 변화가 있으면 훨씬 덜 먹는데도 배가 나옵니다. 가슴에도 지방이 저증해 가슴이 커지는 현상이 나타나죠. 그래서 살이 찔수록 세포 노화도 빨라짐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 남성 골다공증이 나타납니다. 잘 삐고 뼈를 잘 다친 사람은 골다공증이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호르몬이 부족하면 뼈에 있는 칼슘이 빠져나가서 약해지기 때문입니다. 다섯 번째, 성욕이 감퇴된다. 새벽 발기가 안 되고 이성간 서로 느낌이 없다면 성욕 감퇴 상태다. 어, 근육 손실이 있습니다. 근육은 인체의 중요한 부분을 구성하는 벽돌과 같은 역할을 합니다. 호르몬은 근육의 성장과 근육의 무게와 힘을 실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일곱 번째, 심혈관계 질환. 호르몬이 부족하면요, 심장 근육도 약해집니다. 새벽 발기는 심혈관계 질환을 매우 쉽게 파악할 수 있는 지표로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부인과는 있으나 남성과는 없다. 체온 일 도가 내 몸을 살린다 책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남성의 아침 발기는요, 여성 생리만큼 중요하다. 알람 없이 자연 기상했는데 발기가 되어 있지 않으면 남성 갱년기 장애 가능성이 있다. 하지만 낙담하지 마라. 체온을 높이는 방법 등 얼마든지 개선할 수가 있습니다. 호르몬 치료는요, 최소 삼 개월에서 육 개월까지 장기 소요됩니다. 따라서 호르몬 치료는 인내를 가져야 한다고 이야기합니다. 남자 인생은 갱년기에 뒤바뀐다. 오늘 일 편에서는요, 갱년기가 뭔지, 갱년기가 왜 중요한지, 그 증상이 어떤 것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많이 움직이고 삶을 사랑하는 것이 중요하다. 삶에서 마치 나이라는 게 존재하지 않는 것처럼 살기 위해서는 갱년기를 꼭 알아야 한다. 자연스러운 노화의 단계를 알고 있는 남성 갱년기를 제대로 알고 제대로 관리하면 어제보다 더 젊고 더 건강한 남성으로 당당한 내일의 삶을 영위할 수 있다고 합니다. 오늘 내용을 보시고 새로운 지식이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